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이 앞에 제가 디월트 호환 배터리 십 암페어 만드는 거 한번 소개해드렸고, 그 다음 또다시 디월트 일 단짜리 오 암페어짜리 만드는 거 한번 소개해드렸어요. 저는 주력이 디월트 거 많이 쓰니까 디월트 만들었는데, 이번에 마끼다 거 이 단짜리 십 암페어 만드는 거 소개해드릴 거고, 다음에 케이스가 도착하면 마끼다 오 단짜리 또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. 뭐 다 비슷비슷합니다. 그렇지만 약간씩 틀리기 때문에 보여드리고, 다음에 어, 밀워키 거는 제가 지금 케이스 시켜놓은 게 삼 단짜리 십오 암페어짜리 만들려고 시켜놨습니다. 뭐 밀워키 또 시간이 되면 이 단짜리 일 단짜리 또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배터리가 그 정도 있을란가는 모르겠는데 해볼 거고, 그 다음 또 다음에 밀워키 거, 어, 십이 볼트짜리 배터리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왜? 저는 십이 볼트 제품은 지금 배터리 만들어 놨고 베어 툴로 밀워키 거 다 사용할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. 왜? 십이 볼트 거는 제품군이 구성되어 있는 게 일단 밀워키 게 좋고, 어, 힘도 좋으니까 일단 그거는 다 인정하는 부분이니까. 그래가지고 이 앞에 만들었던 거 말고 이번에는 이제 마끼다 거, 어, 이일칠공공짜리 주문했습니다. 뭐 구입하는 거는 알리의 링크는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, 가장 중요한 거는 배터리겠죠. 배터리가 이일칠공공 중에서 일반 분들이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는 고방전은 사천 밀리암페어짜리고요. 저는 운이 좋아가지고 오천 밀리암페어짜리 고방전, 뭐 스펙상에 이 앞에 한번 소개해 드렸지만 지속적으로는 이십오 암페어짜리고 특정한 온도 만족하고 조건이 만족하면 최대 사십오 암페어까지 출력이 가능하다고 돼 있거든요. 그 배터리가 이 앞에 구한 게 좀 있어가지고 그 제품 가지고 계속 지금 디아이와이 하고 있는 겁니다. 이제 디아이와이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는 스티커 있는 거 샀어요. 전에 거는 이게 몇 암페어짜리 스티커 없는 건데, 근데 스티커 또 팔 암페어 밖에 안 돼 있어요. 그냥 이렇게 너무 밋밋해가지고 이번에는 스티커 있는 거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. 자, 제가 구매한 거는 이렇게 넣어보면 위에 마끼다 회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좀 밸런스 체크 될 수 있는 회로죠. 어, 웬만하면 마끼다 회로가 몇 가지가 있는데 영상의 제품을 구매하는 걸 추천해 드려요. 이게 보면 회로에 비 포, 비 포, 여기 비 쓰리, 비 원, 비 투, 비 마이너 이렇게 다 있어요. 엘이디 이 기판이 다 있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이 여기에 순서대로만 연결하다가 여기 꼽아가지고 스포치고 납땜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. 딱 구매하면 이렇게 딱 있는데, 이렇게 이번에는 스티커 있는 거 샀습니다. 여기는 팔 암페어 돼 있지만 실제 만드는 거는 십 암페어로 만듭니다. 뭐 스티커 있는 게 좀 더 예쁘니까 가격도 조금 더 비쌉니다. 스티커 있는 게. 처음 이 스티커 뒷면에 비엘 일팔삼공, 마끼다도 이게 종류가 몇 가지 있어가지고 배터리 종류가 가장 많이 쓰는 종류가 비엘 일팔삼공이죠. 여기 붙이고 여기 스티커에 보면 이일칠공공이라고 적혀있죠. 뭐 용량은 팔 암페어 되어있지만 저는 실제 십 암페어예요. 그냥 십 암페어짜리 스티커가 없기 때문에 팔 암페어 되어 있는 거 그냥 샀습니다. 이렇게 되고 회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연결을 해보면 케이스가 이쪽에 딱 꼽는 게 있거든요. 이렇게 회로가 되면 여기 핏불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제끼 놨고 핏불 쪽에 이 배터리 꼽으면 되는데, 배터리에 항상 전력 링을 작업해 주는 게 더 안전하겠죠. 이일칠공공 전용 전력 링이 파니까 이렇게 하고 배터리 이렇게 꼽아 가지고 여기 딱 맞춰주면 끝입니다. 배터리 조립은 되게 간단하죠. 그 다음에 이렇게 같이 동봉된 니켈 플레이트 보면 이 제품은 이런 식으로 여기 딱 꼽으면 여기 측면에 니켈 플레이트가 딱 맞게 이렇게 성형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대충 이렇게 먼저 자리 잡고 한 개 꼽아놨고 여기 마이너스 여기 꼽아놨고 이 플레이트도 위치 잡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위치 잡고 정확하게 이 부분 이렇게 이거 꽉 눌리준 다음에 하나하나 이 부분 티 올라 있는 부분은 납땜을 먼저 해주는 게 나중에 스포 치는 게 더 편습니다. 그래가지고 측면 돌려가지고 그냥 스포 치시면 됩니다. 이제 다음은 여기 엘이디 쪽에 납땜해 주시고 선을 조금만, 많이 필요 없고 요 정도만, 아무 선이나 상관없어요. 단순하게 잔량 체크하는 선이기 때문에 조금만 해가지고 해주고, 같이 동봉되어 있는 이 조그만 회로가 있어요. 여기에 보면 P 플러스 P 마이너스 있죠. 여기에 또 납땜을 해주고 이 선을 연결한 다음에 여기에 엘이디 선에 납땜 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납땜 다 하고 나면 이제 이렇게 스포츠를 치야 돼요. 스포츠는 사람마다 치는 방식이 틀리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스포츠 때 열화 현상이 없어야 됩니다. 열화 현상만 없으면 스포츠는 뭐 구십구 퍼센트 성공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스포츠 좀 많이 치는 편입니다. 다른 사람보다. 특히 이일칠공공이기 때문에 스포츠 칠 수 있는 데가 많아가지고 좀 많이 칩니다. 그냥. 그리고 참고적으로 말씀해드리면 마끼다나 밀워키 같은 경우 뭐 밸런스 충전 기능이 있다는데 정품 충전기들 보면 대부분 다 아, 밸런스 기능이 거진 없어요. 막 체크 기능만 있지. 디월트나 밀워키, 마끼다 충전기 잘 사용 안 합니다. 어, 본인이 자신 있으면 요 케이스에 이 단자에 연결해 가지고 밸런스 선을, 아, 밸런스 단자를 만드는 게 좋아요. 저야 어차피 배터리를 한 번씩 여기 뚜껑 따가지고 뒤쪽에 해가지고 파워 서플라이나 다 한 거 가지고 밸런스 잡아주니까 문제가 없는데, 그게 안 되시는 분은 처음부터 배터리 거 만드실 때 밸런스 선을 연결해 가지고 단자, 아, 그러니까 배터리에 구멍을 내든 뭐 어찌 해가지고 밸런스 케이블 밖으로 빼가지고 밸런스 충전기 가지고 한 번씩 밸런스 잡아주는 게 훨씬 좋고요. 그 다음 전동공구 특히 겨울철 사용할 때 배터리 한 칸 정도 남으면요, 새 배터리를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. 보통 우리가 전동공구 배터리가 사망하는 이유가 배터리에 전기가 얼마 안 남았는데 큰 전력을 뺏으다 보면 이게 한 셀이 잘 죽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한 칸 남으면 새 배터리를 교체하는 게 낫고요. 특히, 특히 앙카 작업하시는 분들은 한 칸 남으면 특히 새 배터리를 교체하셔야 됩니다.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 부분이. 전동공구 배터리는 밸런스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. 생각보다 고저, 고전류를 뺏으기 때문에 기본이 이십, 삼십 암페어 뺏으기 때문에 아무 배터리가 그렇게 좋은 거 쓰더라도 일 번 단하고 오 번 단이 고장이 자주 납니다. 이게 잔량 체크기에 이상이 없거든요. 절연 작업을 해주면 좋으니까 저는 꼭 이렇게 절연 작업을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정품 충전기를 많이 쓰시는데, 아, 저는 돈은 비싼데 그렇게 가치가 있나, 정품 충전기가 의미가 있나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차라리 이 앞에 소개해드렸던 문어발 그런 거나 안 그러면 파워 스-, 집에서 파워 서플라이 해가지고 충전하고 말지. 어차피 정품 충전기 밸런스만 무너, 좀 심하게 무너지도 충전이 안 되니까 뭐 저는 수시로 체크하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이 부분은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에요. 원칙적으로는 정품 충전기 각 메이커에서 나온 정품 충전기 사용하는 게 가장 좋죠. 근데 알게 되면 안 쓰게 되더라고. 테스트 몇 개 해보면 굳이 뭐 그런 거 쓸 필요가 있겠나 하는 생각이 되더라고. 메이커 측에서는 뭐 당연히 정품 써야 되고 뭐 막 이야기하죠. 메이커 측에서는 그거 당연한 이야기입니다. 그 다음 요게 이제 하고 난 다음에 같이 공급되는 나사 중에 요게 요게 꽉 조아주는 나사가 있습니다. 마끼다 거는 스프링 요게 넣어주고 케이스 닫아주고 그 뒤에 나사 쪼아주면 됩니다. 자, 조립하고 왔습니다. 어, 조립하고 나서 다 이으시고 만충을 다시 시켰습니다. 만, 충전기 꼽아 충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거예요. 자, 이번에 제가 디아이와이 한 거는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했습니다. 기존에 육 암페어짜리나 마끼다 거 이 암페어짜리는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이렇게 그라인더나 선풍기 안 그러면 좀 전기를 많이 쓰는 데는 오 암페어, 육 암페어 가지고는 너무 배터리 용량이 작아가지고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여기 이제 스티커는 팔 암페어가 돼 있지만 마끼다 십 암페어짜리 디아이와이 했습니다. 일팔육오공 고방전은 솔직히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일칠공공은 또 각 기업들이 많이 생산하다 보니까 좀 구하기가 쉽다 보니까 어, 사십, 사 암페어짜리는 솔직히 사십 티 같은 경우는 마음 먹으면 충분히 구할 수 있죠. 저처럼 오 암페어짜리는 좀 구하기가 힘든데 일단 구해가지고 전동공구 이번에는 마끼다 십 암페어짜리 한번 만들어 봤고요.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일 단짜리 디월트처럼 오 암페어짜리 한번 만드는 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마끼다 전동공구 배터리 중에 정품 아니고 호환 회로 중에 제가 이때까지 써본 것 중에 이번에 사용했던 회로가 상당히 괜찮은 걸 알고 있어요. 성능이. 그리고 저도 그거 좀 많이 사용해가지고 DIY 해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제품이지 않겠나 싶습니다. 뭐 작동은 여기 그라인더 전혀 문제 없고요. 여기에 선풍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뭐 그라인더야 노드 안 걸렸다고 할 수 있겠지만 이 선풍기 같은 경우는 바람 내면 전동 공구 중에 상당히 소비 전력이 높은 제품이거든요. 우리가 전동 공구 살 때 가장 부담이 되는 게 배터리입니다. 배터리. 배터리만 해결하고 나면 배열툴 같은 경우는 가격이 생각보다 부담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봐야 저는 배터리가 개당 좀 비싸게 만원 가까이 주고 산 거지만 그것도 십 암페어짜리가 십이만 원 정도면 만들 수 있다는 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. 정품이 십 암페어 정도 나오려면 가격이 어마무시하거든요. 그리고 마끼다 거 많이 만드는 이유가 생각보다 마끼다 제품, 호환 제품들이 엄청 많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번 만들어봤고 다음에 오 암페어짜리 만들, 어, 만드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지만 또 그 다음에 밀워키 디월트 거 끝났고 마끼다 거 끝났으니까 다음에 디, 밀워키 거 한번 만들어, 만드는 방법 소개해드리고 또 기, 배터리가 남으면 디월트 flexible 볼트 하나 마끼다 사십 볼트짜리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영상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